여러분, 저는 이제 아빠 차를 타고 그 역에 도착했어요. 이제 기차를 탈 겁니다. 이제 기차를 탔고 옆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세로로 찍고 있습니다. 그러면 가서 만나요. 안녕. 여러분, 드디어 다 왔습니다. 여기 있어요. 주소는 밑에 이렇게 딱 띄워드릴게요. 여기에서 할 거예요. 이제 이 모습에서 뾰로롱 바뀔 거예요.
머리 색상도 먼저 볼게요.
네.
지금 여기 띠가 조금씩 있거든요. 이거는 살짝 감안을 하셔야 돼요. 아니면 깔끔하게 염색을 하고 오셨어야 됐는데 무겁게 일자로 돼 있거든요.
아, 네. 네.
주머니랑 이거 수미머리랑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붙여버리면은 따로 노는 느낌이 날 수 있어가지고 여기 끝을 가볍게 질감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.
네.
살짝 숱 좀 쳐야 돼요.
원래 이거 하면 몇 시간 정도 걸려요?
닦기라고 있거든요.
아, 네.
그거는 보통 전체적으로 하면 잠깐만 보세요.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거는 거기서 한 한 시간 반 정도 더 걸린다 생각하시면 돼요.
아,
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? 숱도 원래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.
어, 아, 숱 있었는데 이거 계속 탈색해서 그런지.
음. 좀 얇아졌죠?
아, 네, 그런 것 같아요.
그쵸?
대부분 이거 몇 개월 하고 있어요, 사람들.
되게 예민하신 분들은 한 달 이렇게 짧게, 가발 자체는 천연모라서 한 일 년 정도 쓸 수 있거든요.
아,
사람 머리카락이 주기적으로 계속 자라잖아요.
네.
자라고 빠지는 머리도 있고 하니까 그때 이제 한 두 달 정도 됐을 때 되면은 손에 걸리고 두피에도 자극이 오고 그래서 그때 이제 리터치라는 걸 해줘야 돼요.
아, 음,
그러니까 가발은 그대로 쓰되 다시 떼고 머리 정리하고 샴푸도 한번 하고 숱 많으신 분들은 뭐 숱도 한 번 더 칠 때도 있고 그런 식으로 지저분해졌던 여기 이음새 부분들 있죠.
음, 네.
여기 다 정리해주고 다시 이제 가발 붙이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해서 리터치 한 두 번, 세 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한번 경험해봤다 하고 이제 그러고 이제 뭐 끝나시는 분들도 있고 가발이 또 저렇게 떼놨다가 나중에 또 써, 써도 되거든요.
음. 음. 붙임머리 하면 가르마 못 바꾸죠?
어, 네네네.
바꿀 수 있어요.
많이는 못 바꾸고 살짝 살짝씩은 괜찮아요.
음.
가르마 따라 라인이 또 다르게 들어가거든요.
음.
음.
어, 이거 뭐 비슷한 것 같은데요?
네, 비슷하긴 한데 이 중간중간에 얼룩진 건 커버하는 게 좀 힘들거든요.
아, 아, 네, 괜찮아요.
괜찮나요? 십육 인치가 가슴 아래 정도 되시고 십팔 인치가 이제 허리 정도, 이십 인치가 여기 이제 골반 쪽까지 되시는데 대부분 십육 인치, 십팔 인치 많이 하시고 이제 너무 긴 거 부담스러우시고 C컬 많이 할 것 같다 하면 십육 인치를 하시고요.
음,
웨이브를 난 자주 해, 그게 난 좀 긴 게 좋아 이러면 십팔 인치 많이 하시거든요. 그 두 개 중에 어떤 거 좋으세요?
저 십팔 인치요.
혹시 좀 머리 끝에 무거운 게 좋아요? 가벼운 게 좋아요?
가벼운가?
가벼운 거?
아무거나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요?
네.
<laughs> 바실거 좀 쓰셨어요? 좀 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? 목, 목 안 말라요?
네.
음, 네, 할게요.
네.
어때요?
아, 네? 괜찮, 네, 괜찮아요.
괜찮아요? 안 아파요?
네, 아무렇지도 않아요. 이거 다 진짜 사람 머리인 거예요?
네, 인모예요, 다.
우와.
고데기도 가능하고 나중에 이제 뭐 어둡게 염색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.
네.
염색도 다 가능해요.
근데 이거 하고 물놀이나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?
어, 네네, 다 가능해요. 그래서 머리 닦고 있는 게 더 좋거든요.
아, 이렇게, 제 머리를요? 이렇게 그냥?
음, 양갈래로 닦거나 빻아서 똥머리 하거나.
음, 네. 근데 여름에는 사람들 덜 하지 않아요?
놀러 가는 것 때문에 좀 많이 거든요.
아,
근데 솔직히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뭐 변수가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브릿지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이 넣으시고
이거 하면 머리 감는 것도 뭐 다르지 않아요?
서서 감는 게 이제 두피에 제일 덜 자극적이어서 서서 감으라고 하는 거거든요. 이게 큐티클이 살아있는 생모예요.
아, 네.
그래서 이것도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깎이긴 깎이는데 이제 컨-, 트리트먼트는 이제 큐티클을 점점 열어, 주-, 열면서 영양을 주는 역할을 해서 컨디셔너로 하면 이제 수분 유지를 해주거든요. 근데 샴푸 할 때는 이렇게 손 집어넣으면은 사이사이 길이 있어요. 제가 여기 빼곡하게 다 붙이는 건 아니거든요.
네.
거기 이제 손가락 바닥으로 해서 이렇게 비벼가지고 머리카락은 비비지 말고 최대한 두피 쪽 눌러서 이렇게 비벼서 거품내서 깨끗하게 헹궈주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여기 가발 쪽 있죠.
네.
여기 이제 컨디셔너.
아, 이제 거의 끝나가는 거예요?
어, 아니요.
아니에요?
<laughs> 아직.
식사는 하고 왔어요?
네? 아, 네, 다 조금 먹고 왔어요.
음, 초코파 이런 거 좋아해요?
아니, 아니요, 괜찮아요.
다 괜찮으시죠?
어. 나도 아까 물어봤는데 다 괜찮, 관리하시는 건가?
<laughs> 다 괜찮.
<laughs>
저도 했어요.
우와.
자랑. <laughs>
근데 진짜 색깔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.
응, 그래요?
네.
생각보다 진짜 잘 맞네요.
부담스러워.
별빛이 내린다.
마무리 어떻게 하지?
고객님 잘했어요.
아, 너무 이뻐요. 와.
좀 다른 사람 목소리. <laughs> 얼굴 쳤어.
다시 할까요? 완성!
역시 저런 게 있어야 돼.
여러분, 끝. 오, 마스크. 미쳤다. 화장 다 지워졌는데도 너무 예쁘잖아요. 진짜. 와, 여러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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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진짜. 애들 다 반응 전화해봤는데 애들 반응 진짜 다 너무 좋고요. 진짜 정말 너무 예쁘대요. 그리고 성숙해졌지 않나요? 아, 성숙해졌다면서 그러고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, 여러분. 와, 붙임머리 왜 안 해? <laughs> 여러분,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쳐볼게요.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그런 거 있으면 댓글이나 인스타 Ugarit 오피셜 질문 주세요. 디엠이나 뭐 댓글 달아주시면 되니까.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이런 좋아요 꼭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잊지 마시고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 네, 저는 기차를 탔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거 하나 샀습니다. 이제 구매 갈 거예요. 안녕. 너무 배고파서 이거 또 샀어요. 에그드랍.